네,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랑 같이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 아이시티케이, 아이씨티케이라는 기업입니다. 분석 보고서, 뉴스, 회사 정보들 쭉 모아봤는데요. 핵심은 이거죠. 지금 시점에서 아이시티케이 투자가 과연 괜찮을까? 여러분이 딱 궁금해하실 부분, 그러니까 투자 관점에서 기회 요인, 또 위험 요인 이런 것들을 좀 집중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회사가 어떤 기술을 가졌는지, 어, 지금 재무 상태는 어떤지, 또 최근 주가는 왜 오르락내리락 했는지, 앞으로는 어떨지 자료들 보면서 속 시원하게 한번 풀어보죠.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우선 아이시티케이 여기가 뭐 하는 회사인지부터 알아야겠죠? 자료 보니까 음, 피유에프라는 좀 독특한 기술 기반으로 아이오티 보안 솔루션을 만든다고 돼 있네요. 전문 기업이라고요? 근데 설립 연도가 좀 헷갈려요. 이천일 년 얘기도 있고 이천십칠 년 설립해서 상장했다, 뭐 이런 분석도 있고요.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코스닥 상장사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 설립 연도는 약간 확인이 필요할 수 있는데 뭐 핵심 사업은 분명해요. 피오에프, 그러니까 물리적 복제 방지 기능, 이걸 영어로 하면 Physically Unclonable Function, 피오에프죠. 이게 쉽게 말하면요. 반도체 칩 만들 때 자연스럽게 생기는 미세한 차이 있잖아요. 그걸 이용해서 마치 사람 지문처럼 칩마다 고유 아이디를 부여하는 겁니다. 절대 복제가 안 되게요. 아이씨티케이는 이 중에서도 VIA 피오에프라는 방식을 세계 최초로 상용화했다고 하고요. 이걸로 보안칩 만들고 모듈 만들고 소프트웨어까지 만들어서 뭐 이동통신사나 아이오티 기기 만드는 회사들에 공급하는 거죠. 실제로 작년 이천이십사 년 매출은 백 퍼센트 다 이쪽 아이오티 보안에서 나왔습니다.
아, 피유에프가 핵심 기술이군요. 근데 이것만으로는 좀 부족할 수도 있잖아요. 미래 성장 동력이라고 할 만한 거 다른 건 없나요?
바로 그게 또 포인트인데요. 이 회사가 단순히 피오에프만 보는 게 아니라 이거에 양자내성 암호 피큐씨랑 결합하려고 한다는 점입니다.
아, 피큐씨요. 그 양자 컴퓨터 나와도 끄떡없는 암호 기술, 그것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Post quantum cryptography. 아시다시피 지금 쓰는 암호들, 뭐 은행 거래나 인증 같은 거요. 양자 컴퓨터 나오면 이게 다 무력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크거든요. 피큐씨는 거기에 대비하는 차세대 기술인 거죠. 아이씨티케이는 자기들 강점인 이 하드웨어 기반 피오에프랑 미래 기술인 피큐씨를 융합해서 새로운 보안 칩을 만들려고 투자를 많이 하고 있어요. 피큐씨 적용한 피오에프 기반 이심 같은 거요. 그리고 뭐 캐나다 비티큐 같은 해외 기업이랑 손잡고 아예 양자 보안 통신 시장으로 확장하려는 움직임도 보이고요. 이걸로 이천이십오 년에는 흑자 전환하겠다, 뭐 이런 목표도 세우고 해외 시장도 뚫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 세계 최초 피오에프 상용화에다가 피큐씨까지. 기술력만 보면 진짜 대단한데요. 근데 투자자 입장에선 결국 이거잖아요. 그래서 돈은 벌고 있나? 실제 실적은 좀 어떤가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직 수익성은 좀 안 좋습니다.
가장 최근 자료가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인데 매출이 한 팔억 삼천만 원 정도. 작년 같은 기간보다 거의 반토막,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니까요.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이십오억 구천만 원. 여전히 적자폭이 꽤 크고요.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에도 계속 영업 손실이었어요. 아무래도 신기술 개발하고 시장 뚫는 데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요.
상반기만 보면 좀 실망스러운데, 근데 또 다른 자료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전체 예상 실적은 매출 백팔십칠억 원, 영업손실은 마이너스 팔억 원으로 전망하네요. 상반기랑 비교하면 하반기 엄청 좋아진다는 얘기인데 이게 가능한가요? 무슨 근거가 있는 거죠?
네, 바로 그게 지금 이 회사 투자의 좀 어려운 점입니다. 회사 쪽 말은 하반기에 피큐씨 관련 신제품 양산이 시작되고 실제 수주로 이어지면 실적이 확 좋아질 거다 이거거든요. 이게 진짜 계획대로 되면 뭐 터닝 포인트가 될 수도 있겠죠. 재무구조만 보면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부채 비율은 한 육 점 오 퍼센트, 굉장히 낮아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자산도 많이 늘었고 겉으로는 안정적으로 보일 수 있죠.
아, 부채는 적군요.
네. 근데 문제는 계속 적자니까 현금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는 거고요. 그리고 알오이, 자기자본 이익률 보면 좀 심각합니다. 이십삼 년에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 이십사 년에 마이너스 십삼 점 오 퍼센트, 올해 예상치도 마이너스 사 점 구일 퍼센트. 이게 뭐냐면 주주 돈 가지고 이익은커녕 오히려 까먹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음, 마이너스 구십육 퍼센트면?
그렇죠. 결국 기술력을 실제 돈으로 바꾸는 능력, 그리고 안정적인 현금 흐름, 이게 이 회사한테는 정말 중요한 과제입니다.
기술 잠재력이랑 현실적인 재무 상태랑 좀 거리가 있어 보이네요. 그럼 시장에선 이런 상황을 어떻게 볼까요? 다른 투자자들 평가는 어떤지 피이알이나 피비알 같은 거 보면 좀 알 수 있을까요?
지금 계속 적자니까 피이알은 의미가 없고요. 마이너스니까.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은 삼 점 육육 배에서 사 점 이 배 정도. 이건 동종업계 평균이랑 비교하면 좀 높게 평가받는 수준이에요.
아, 자산 가치보다 주가가 좀 비싸다는 거군요.
네, 그렇죠. 알오이는 마이너스고요. 다만 만약에 진짜 회사 말대로 하반기 실적이 확 개선되고 내년에 흑자 전환에 성공한다면 그럼 지금 주가가 오히려 싼 걸 수도 있다. 뭐 이런 분석도 나오긴 합니다. 결국은 실적 개선, 이 네 글자에 모든 게 달린 거죠. 이게 확인되기 전까진 기대감이랑 불안감이 같이 있는 주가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주주 구성은 어떤가요? 대주주 지분은 좀 안정적인지, 기관이나 외국인들은 얼마나 관심 있는지 이런 것도 중요하잖아요.
대주주는 이정원 대표 포함해서 특수관계인이 한 이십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어서 경영권은 안정적으로 보이고요. 근데 외국인 지분율은 영 점 삼 퍼센트, 거의 없다고 봐야죠.
국민연금 같은 국내 기관 투자자 비중도 정확한 숫자는 없는데 유통 주식수가 구십오 퍼센트가 넘는 걸 보면 뭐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참여하는 종목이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최근 한 삼 개월 사이에 좀 시장에서 주목받았던 뉴스들 어떤 게 있었어요? 특히 주가에 영향을 좀 줬던 소식들이요.
네, 몇 가지 좀 흥미로운 일들이 있었죠. 우선 구월 십육일에 케이티 해킹 사건 터졌잖아요.
아, 아, 네네. 그거 크게 났었죠.
그 사건 때문에 하드웨어 기반의 강력한 보안 솔루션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아이씨티케이의 피유에트 기술이 대안으로 주목받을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이 주가를 좀 끌어올렸고요. 그 전인 팔월에는 케이티가 앞으로 보안에 일조 원 투자하겠다 이렇게 발표했었는데 그때도 아이씨티케이의 양자 보안 솔루션이랑 뭔가 협력하지 않겠냐 이런 가능성이 나오면서 또 관심을 받았었죠. 칠월에는 미국 정부가 양자 기술 투자한다 이런 소식 때문에 국내 양자 관련주들이 다 같이 좀 올랐는데 그때 아이씨티케이도 같이 움직였고요. 또 오월에는 더블유아이피오라고 세계 지식재산기구 거기서 주는 글로벌 어워드 후보에 올렸다는 소식에 주가가 확 뛰기도 했어요. 기술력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는 거니까요.
이런 회사 자체 뉴스 말고 뭐 정부 정책이나 이런 거시적인 환경 변화 때문에 주가가 움직인 건 없었나요?
있습니다. 분명히 있어요. 국내 통신사들 해킹 사고 자꾸 터지니까 정부에서도 보안 규제 강화하려는 움직임이 있잖아요. 이건 아이시티케이 같은 보안 회사들한테는 오히려 사업 기회가 될 수 있는 긍정적인 요인이죠. 또 미국이나 중국 같은 큰 나라들이 국가 안보 차원에서 양자 기술, 특히 양자 통신 쪽에 돈을 엄청 쏟아붓고 있거든요. 이것도 관련 기술 가진 아이씨티케이한테는 장기적으로 좋은 뉴스일 수 있고요. 미중 갈등 때문에 공급망 보안 중요해지는 것도 뭐 간접적으로는 긍정적이고요. 반대로 주가 내린 이유도 확실해요. 아까 계속 얘기했지만 실적 부진에 대한 걱정이 제일 크고요. 그리고 지난 유월에 이백십억 원 규모 전환사채 씨비를 발행했거든요. 이게 나중에 주식으로 바뀔 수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Overhang 이슈라고 하죠.
맞아요. 당장은 돈이 들어오지만 나중에 이게 주식으로 바뀌면 물량이 늘어나니까 기존 주주들 지분 가치가 희석될 수 있다. 이 부담감 때문에 주가에는 안 좋게 작용했죠.
시장에서는 아이씨티케이를 주로 어떤 테마로 보나요? 그리고 이런 테마 움직임에 주가가 얼마나 민감한 편이에요?
주로 이제 정보 보안, 양자 암호, 사이버 보안, 그리고 양자 컴퓨팅 테마로 묶이죠. 그래서 뭐 통신사 해킹 사건 터졌다. 정부가 양자 기술 키운다고 발표했다. 아니면 뭐 스마트폰 유심 해킹됐다. 이런 보안 이슈 나올 때마다 관련주로 묶여서 주가가 좀 민감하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코스닥 시장에서 이런 테마주들이 돌아가면서 오르는 순환매 장세 영향도 좀 많이 받는 편이고요. 아, 그리고 반도체 설계만 전문으로 하는 보안 fabless 기업이라는 것도 특징입니다.
그럼 제일 최근, 바로 어제죠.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오 일 주가는 어땠어요? 올랐나요? 내렸나요? 그리고 그 이유는 뭐라고 보나요?
어제 종가는 만 천팔백십 원이었어요. 전날보다 한 영 점 오 퍼센트 아주 조금 내렸습니다. 장중에는 만 천구백육십 원까지 갔다가 만 천칠백육십 원까지 내려오기도 했고요. 기술적으로 보면 주봉 차트상으로는 그냥 옆으로 가는 단기 횡보하는 모습이에요. 거래량도 좀 줄었고요.
어제 코스피가 삼천사백 넘고 시장 분위기는 되게 좋았는데 아이씨티케이는 오히려 떨어졌네요. 왜 그랬을까요?
그게 중요합니다. 시장 전체는 좋은데 왜 이 종목은 못 갔냐? 몇 가지 이유가 같이 작용한 것 같아요. 우선 어제는 양자 보안이나 정부 보안 테마 자체가 시장에서 별로 주목을 못 받고 좀 약했어요. 그리고 계속 얘기했던 실적 적자 우려가 여전히 좀 부담을 준 것 같고요. 팔월 아이씨티 수출이 역대 최대였다. 그 안에 보안 반도체도 있다. 이런 좋은 지표가 나오긴 했지만 아이시티케이 자체에 뭔가 뚜렷한 호재가 없으니까 매수세가 안 붙은 거죠. 또 주가가 만 이천 원 근처만 가면 자꾸 매물이 나오는 그런 기술적인 저항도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경쟁사들하고 비교했을 때 아이씨티케이가 확실히 이건 우리가 최고다라고 할 만한 강점은 뭘까요? 그리고 이걸로 앞으로 사업은 어떻게 될 거라고 보세요?
역시 그 독점적이라고 평가받는 VIA PUF 기술, 그리고 이걸 피큐씨랑 합치는 능력, 이게 제일 강력한 무기죠. 이걸로 경쟁사보다 보안 수준은 더 높으면서 가격 경쟁력까지 가질 수 있다는 게 핵심이고요. 단순히 칩만 파는 게 아니라 하드웨어부터 소프트웨어 플랫폼까지 다 합쳐서 솔루션으로 제공할 수 있다는 것도 강점이죠.
아, 통합 솔루션이요?
네. 중요한 건 이게 그냥 기술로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 사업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엘지 유플러스랑 PUF 적용한 이심이나 기업용 브이피엔 정비 개발하는 성과도 나오고 있고요. 최근에는 미국 실리콘밸리의 아주 큰 빅테크 기업이랑도 계약했다는 얘기까지 들리더라고요. 이런 게 다 아이시티케이 기술력이랑 경쟁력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업 전망 자체는 꽤 괜찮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전체적인 환경은 분명히 아이씨티케이한테 유리하게 가고 있어요. 모든 게 인터넷으로 연결되는 아이오티 시대가 빨라질수록 또 사이버 공격 위협이 점점 더 심해질수록 이 회사가 가진 보안 기술은 더 많이 필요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이미 검증된 PUF 기술 경험에다가 피큐씨라는 미래 기술까지 선점하라고 하고 있고요. 아, 그리고 최근에 발표한 엠 앤 에이 계획도 봐야 돼요. 아이에이엠이라고 계정 및 접근 관리 솔루션 기업을 인수하겠다고 했거든요.
아이에이엠이요?
네, Identity and Access Management. 아까 그 이백십억 시비 발행 자금 중에 백삼십억 원을 여기 쓸 계획이라고 해요.
클라우드나 에이아이 시대에는 누가 어떤 정보에 접근할 수 있는지 관리하는 이 아이에이엠 기술이 엄청 중요해지거든요. 성장성도 높고요. 이게 잘 되면 기존 하드웨어 중심 사업에서 소프트웨어, 서비스까지 확장하면서 시너지를 낼 수 있겠죠. 와이포 어워드 후보 같은 국제적인 인정도 회사 신뢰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되고요. 물론 제일 큰 관건은 이천이십육 년에 진짜 흑자 전환하느냐겠지만 잠재력 자체는 아주 크다고 봅니다.
네, 종합적으로 보면요. 아이시티케이 투자는 어떤 전략으로 접근하면 좋을까요? 자료들 보니까 구체적인 전략이나 가격대 같은 것도 제시하던데요.
네, 자료들을 쭉 종합해보면 좀 중장기적으로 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보고 투자하는 테마 투자 전략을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핵심은 양자보안이라는 미래 성장 스토리를 보고 투자하되 지금 당장의 실적 리스크는 있으니까 분할 매수해서 좀 기다려보자 이런 거죠.
분할 매수요? 구체적인 가격대는요?
지금 주가 만 천팔백십 원에서 바로 사기보다는 좀 조정을 받으면 만 원에서 만 천 원 사이에서 나눠서 사보는 걸 제안하고요. 목표 주가는 이천이십육 년 흑자 전환이 진짜 된다는 가정하에 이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 사이를 보고 있어요. 반대로 손절 라인은 구천 원 정도로 잡고요. 그리고 전체 투자금에서 비중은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로 너무 많이 담지는 말고 해킹 뉴스나 양자기술 정책 같은 거 꾸준히 체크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 아, 참고로 하나증권 같은 곳에서는 목표 주가 이만 팔천 원의 매수 의견을 유지하고 있다고도 하고요.
물론 좋은 얘기만 있을 순 없겠죠. 투자할 때 꼭 조심해야 할 위험 요인들, 이것도 다시 한번 딱 정리해 주시면 좋겠어요.
맞습니다. 제일 큰 위험은 역시 재무적 불안정성이에요. 몇 년째 계속 적자고 최근 상반기엔 매출까지 확 줄었잖아요. 이게 가장 큰 약점이죠. 약속한 흑자 전환이 계속 늦어지거나 실적 개선이 기대에 못 미치면 주가에는 정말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경쟁 심화예요. 아이오티 보안, 특히 양자 보안 시장이 좋아 보이니까 국내외 큰 기업들 포함해서 경쟁자들이 엄청나게 뛰어들고 있거든요. 기술 변화도 너무 빠르고요. 아이씨티케이가 지금 가진 기술 우위를 계속 지키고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는 게 결코 쉽지 않을 수 있어요.
아, 경쟁이 치열하군요.
그렇죠. 세 번째는 예측 불가능한 기술 환경 변화예요. 예를 들어 지금보다 훨씬 강력한 해킹 기술이 갑자기 나오거나 아니면 양자 컴퓨터 발전 속도가 너무 빨라서 아이시티케이 피큐씨 기술마저 무력화된다면 이것도 큰 위협이죠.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던 전환사채 씨비 물량이 실제로 주식으로 바뀌면서 생길 수 있는 지분 가치 희석 문제, 그리고 실적이 계속 안 좋으면 투자자들 신뢰 자체가 흔들릴 수 있다는 신뢰도 리스크도 꼭 생각해야 합니다.
네, 오늘 아이씨티케이라는 참 흥미로운 기술 기업에 대해 정말 여러 각도에서 깊이 파헤쳐봤습니다.
세계 최초 피유에프 상용화, 차세대 피큐씨 기술 같은 강력한 무기로 미래 성장 가능성은 보여주지만 동시에 몇 년간 이어진 적자라는 재무 문제와 치열한 경쟁이라는 쉽지 않은 과제도 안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요즘 계속 터지는 보안 사고 때문에 보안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씨티케이의 기술이 과연 빛을 볼 수 있을지, 또 회사가 계획하는 엠앤에이나 신제품 출시가 정말 실적 turnaround로 이어질 수 있을지, 이게 앞으로 주가 방향을 결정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같이 살펴본 정보들을 바탕으로 여러분께서는 이 기업의 잠재력과 위험 사이에서 어떤 균형점을 찾아서 투자 판단을 내리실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투자 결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